캠이 많이 내려왔네.
아, 이거 지금 캠이 이게 지금 원래 있던 캠이거든? 얘가 지금 마태이가 갔어.
무릎인가요?
여기서 잠깐, 본 영상은 원래 스트리밍만 하면 되는 광고건이었으나 당시 내용이 워낙 파멸적이고 재밌어서 따로 편집해서 올리는 것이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자, 일단은 눈쟁이 유튜브 들어가면은 내게 세팅이 돼 있는데 보면은 얘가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캠이거든요. 근데 밑에 있는 이 모뎀이 있잖아요. 얘가 지금 마태이가 갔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래요. 지금 이게 지금 씨발 얘가 지금 이상해. 이러고 방송해야 돼 할 거면. 그래서 눈쟁이한테 연락했는데 눈쟁이가 지금 보내준대요. 고장난 것 같다고 새로 보내준다고 하더라고. 아, 그리고 키보드도 마탱이 갔어. 키보드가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네라고 할 때 있잖아. 니은을 쓰고 이제 어이자 이제 해가지고 쓰잖아. 근데 니은? 예, 이렇게 돼버려 지금. 이거 뭐 어떻게 고치냐 키보드?
그거 구글에 키보드 이상하게 처짐 그대로 써봐. 아주 재밌게 나와있음.
키보드 이상하게 처짐 써보라고? 키보드 이상하게 처짐. 오, 그래, 정확하게 이거야. 씨. 9시 합방 아니냐고요? 9시에 왜 합방이야? 11시 아니야? 울프가 9시라 그랬다고? 잠시만요. 조금만 나에게 시간을 주련. 방제하고 이런 걸 싹 다 바꿔야 되거든? <laughs> 아니, 얘들아 미안한데 방제 나 대신 좀 적어주면 안 될까? 나 키보드가 안 먹힌다 씨발야. 컨트롤. 고맙다 얘들아. 아, 방제 바꿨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 와중에 광고 담당자님께서 급하게 디코로 내가 말한 대로 써주시.
Hi hi. 아니, 명훈이 형 왜 방송 안 켜?
어? 뭐라고?
명훈이 형 방송 안 키는데?
야, 걔 설마 11시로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왜냐면 충분히 가능성 있어 이게. 뭐해? 너 뭐해?
나 자고 있는데.
빨리 켜, 뭐해! 9시야, 9시. <laughs> 근데 나도 11시로 알고 있긴 했었어.
Hi hi.
아, 울프아이. 아니, 이게 사소한 이슈가 있는 건데, 아니 사소한 이슈라기보단 조금 이제 헷갈릴만 했던 내용인데, 그 이제 매니저님하고 울프의 대화를 보다가 착각이 일어난 거야. 11시로.
아, 오늘요?
오늘. 그래가지고 이게 나하고 명훈이가 이제 11시로 알고 있고 그렇게 된 거야 지금. 그래서 명훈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 지금.
아.
잠깐만, 나 캡처 모드가 맛이 갔는데? 잠깐만.
오늘 왜 이러냐?
또 마시가 또? 나는 왜 던파가 안 켜져?
나 살아생전 이런 광고 방송은 처음이랄까? 아, 명훈이 왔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잠깐 소란이 있었어요.
잠시 소란이었어. 아, 이게 헷갈릴만해. 왜냐면 나도 심지어 달력에다 그렇게 써놨어. 11시라고.
내가 헷갈리게 하긴 했어.
어,
돌리형 스코어 버렸냐고요? 아니, 돌리형 스코어 안 버렸지.
어?
돌리형 스코어도 지금 준비 중이지.
어.
그렇지. 스코어 조만간 상향 먹어.
아, 나 일단은 나 그 검제 나 미호도 다시 한번 하려고.
명훈씨 죄송한데 무기가 왜?
그거 당신이랑 같이 잠깐 그
전 잘 모르겠는데요. 죄송한데.
아, 엔도님 바지랑 허리띠랑 왜 이렇게 누더기예요?
아니 이건 무슨.
아니 11층 사실 유저분들이 하기 조금 힘들잖아요?
아니 엔도님은 엔도님이지 왜 갑자기 일반 유저를 들먹이세요? 엔도님을 말하는 건데.
편에 압수합니다. 자꾸 그렇게 나오시면.
주지 마세요. 그러면은 안 줘도 돼요.
아니 잠깐만 돌리 형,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명훈님 모자 아바타 봐봐.
예?
아 뭐야 이거 뭐하는 짓이야.
와, 파랑색도 화려한.
아니 화려한 동네 뭐야 이거. 화려한 동네
아니 지금 저는 살 수 있는 골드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아 이게
있으면 뭐해요. 지금 쌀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투자를 안 하고 계신데.
와. 아니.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명훈이가 지금 버릇이 나빠졌습니다. 저번에 쌀로 한번 우승했더니만 애가 지금 극한의 가성비로 가겠다 이거야 지금.
열심히 해서 우승.
뭐야 이거 난 제일 충격적인
뭔데? 뭔데 울프야?
바지 마부.
야 엔도야, 파장 잠깐만 줘봐봐.
아니.
기강
죄송한데 광고주님 제 혼자 하라고 해주십시오. 차라리 다른 사람 데려오겠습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아니 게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빨리.
아니 그럼 우리 던악회 그때 할 때도 극마부가 아니었네?
아니 이제 성장하면 되는 거지.
세라 사냥꾼, 내가 우승을 했어야 되는데.
이겼어.
지금 명진이 형님이 저번에 그 검죄가 됐어가지고 이게 지금
명훈님이 지금 검주의 이미지 만드는 거예요. 던악회 그때 파죽성 돌 때도 이 쌀먹 세팅으로 했던 거 아니야 그러면?
근데 죄송한데 저희 팀 맞죠? <laughs>
그럼
가볼까요? 그러면 저희 이제 한번,
그러면 돌리 형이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아 이
자 간단합니다. 그냥 이제 도전을 해가지고 용인은 총 4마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도전을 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딱 깬다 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1점씩 쌓이는 겁니다. 4마리니까. 그래가지고 상대팀하고 우리 팀하고 최종 3주 동안 진행을 해가지고 포인트가 가장 많은 팀이 우승을 한다. 근데 만약에 상대팀이 우리 던악회를 이긴다 그러면 이제 추가 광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주어지는. 하지만 저희는 줄 생각이 없죠.
우리가 왜?
저희만 먹을 거예요.
여기서 잠깐 노돌리가 빼먹은 부분이 있어 보충 설명 들어갑니다. 이번 이스핀즈 던전에는 각 용인마다 3단계의 작전이 랜덤으로 나오는데 반드시 3단계 작전만 도전이 가능하고 작전이 성공해야 1포인트를 얻을 수 있고 작전 실패 시 재도전은 불가능합니다.
제가 어제 살짝 염탐을 했어요. 그 소니쇼님하고 코레트, 나성님, 양로울님 이렇게 네 분이셨는데 양로울님이 생각보다 스펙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하지만 나성님과 쇼니쇼님의 그 파멸적인 세팅 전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분들에게 숙제를 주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예요.
명훈급이었나요?
아니 잠깐만요. 명언급이라뇨. 지금 실례입니다.
아 아니요, 저기요 죄송한데 명훈이가 글로 가면 명훈이가 1장입니다.
죄송한데.
<laughs> 가십니다.
그럼 가시죠. 빙호님 패턴은 아시죠?
아 이제 같이 또 그 시청자분들께 설명드릴 겸 한번 이제 같이 또.
잠시만, 잠시만. 명훈아 너 설마 처음.
아니 근데 나 유튜브 영상 다 보고 왔어.
잠깐만, 이거 영상을 봤는데 스펙이 그 지경이고 첫 트면은 우리 이거 위험하겠는데. 잠깐만.
아, 제발 한번 가보자. 나 이 스핀 처음 해본다.
오, 4분이야.
아,
금룡이 대 원트에 4분이면 위험하지 않냐 이거?
아, 이거 위험하다.
일단 딜하세요.
오케이.
자, 이거 색깔 맞춰서 깨는 거.
나 노랑색. 머리 위에 떠있어.
나 보라색.
머리 위에.
아니 지금 이게 command 세팅 저번에 연습하다 와가지고 X 누르는데 오른쪽까지 같이 눌려서 좀 이상한 부들부들거리네?
불안한 말씀 하지 마세요.
제발 연습 좀 해오고 오지 그랬어요.
아 예. 야 이거 바닥이 아씨
야, 이거
야, 이거 되겠냐 이거?
금방 가버리네.
아니 근데 아포 올리고 빡 딜르면 또 몰라.
자, 이거 가져오세요.
자, 명훈아 12시로 가.
브리핑 하실게요.
12시. 그래, 무슨 색 나왔어?
나 빨강.
나 보라색, 나 보라색. 노란색만 찾아. 노란색.
아 노랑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중앙으로 와. 다시 부셔줘.
오케이. 야 공격이 안 되냐?
부셔.
아 부숴. 오케이.
부셔! 부셔고! 부셔! 좀 부셔! 뭐해!
아 예.
아, 잠깐만.
로 command를 하나 빡.
아니, 버스 타러 왔냐고.
예.
드디어 너의 미천이 드러나는구나. 결국 쌀로 우승하더니 이런 파멸적인 상황이 연출이 되는 거야. 이렇게 진심이 아니었던 거야, 이 세라 사냥꾼 녀석.
아니 기다려.
보내자.
5초 남았다 야 얘들아.
3점만 따자, 3점.
그래, 3점만 따자. 이거 솔직히 금용 힘들었어. 끝.
아유, 잡긴 했는데, 5분 15초.
했다.
까비. 아쉽다 아쉽다. 와, 패스권도 구매 안 해놨어. 우리 던악회 명성이 참 정말 말이 아니네요. 이렇게 우리 선발대로서 지금 약간 모범을 보여줘도 될 판에 첫 판부터 1점을 못 얻고 시작하는 이런 파멸적인 상황.
갑시다.
가자! 이번에는 얻어야 된다! 아. <laughs> 아니 잠깐만. 아 근데 되겠지?
이건 4분이야.
이건 하지.
요거
이거 발탄, 발탄.
아니 뭐 몬탄이요?
박치기 박치기 패턴 박치기 패턴.
아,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어우 끔찍했어. 어우.
보낼 수 있나? 보낼 수 있나?
그렇지, 보내줬어. 나이스.
오케이.
2분 남았다. 2분 남았다잉.
땅울림 점프, 점프, 점프.
개인적인.
점프.
아 땅올림 오케이. 점핑. 아니 뭐야?
여기 좀 죽어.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아 뭐야?
야, 그냥 누워있게 냅둬 그냥.
아니 이거 아니 딱 아니 울림이 아!
뭐야, 아니.
잘해야 돼, 이거 빨리, 빨리, 빨리. 밀었다, 밀었다.
아, 나이스!
오.
어우, 15초. 야, 정신 안 차려! 아니, 진짜 미치겠네.
명훈님이랑 그렇게 엄청 친하진 않지만 한마디만 할게요. 뺨때기 존나 맞았다 진짜.
야, 울프야, 너 요번에 못 넣었어. 몇 넣었어, 너?
나 이마.
와, 나 이만큼. 딱 우리 편의 차이, 딱 커스텀 차이, 딱 요 정도야, 진짜. 딱 요 정도 맞아, 이거.
잠깐만. 그러면은 <laughs> 잠깐만.
아니 이게
아니, 너 그래서 몇 넣었어? 한번 밥 까봐봐. 너도 좀 궁금하긴 하다. 저 50억 넣겠다고 4번 살려줬어? 대단하다, 엔도도 정말 진짜.
그 엔도님, 그 부활 3번 나가면 그냥
야, 근데 그나마 할만한 애야, 얘가. 얘는 진짜 딜찍으로 쌉 가능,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거 최대한 생존 위주.
살기만 하면 돼. 얘 어차피 피가
죽었다고?
나는 살았는데 어떻게?
이거 살기만 하면 깨. 살기만 하면.
살기만 하면 오케이. 아니 전문이지 이거는. 타막 피하기 타막 피하기 일로 와. 오케이 moving moving moving.
오케이.
돌리 형 따라가 돌리 형 따라가.
오케이.
이게 원래 레이드는 눈칫밥이야. 레이드 눈칫밥이거든. 바로 그냥 이거를 이제 자, 왜 왼쪽으로 이동할까? 그 의문을 가지지 마. 그냥 이동을 하란 말이야. 이렇게. 자 무빙
야무지게.
야무져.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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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이거야. 이게 바로 무빙이야.
야, 딜 넣고 마무리하자.
오케이, 마지막 마무리 가자.
이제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네, 내가 볼게.
아,
점프, 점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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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잡았다! 아, 진짜 위험했다. 어? 아, 블루베리 부추. 광고는 여기까지인가? 그러면 오늘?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일단 점수 앞서는 건가?
1점 앞서는 거지, 1점.
기가 막혔다.
아, 근데 아까 금용 패턴 때 명훈이 씨?
아니, 오늘만 양해해줘. 내가 오늘 이제 다 해가지고 올게. 걱정하덜덜 마.
오케이. 그러면 다들 너무 고생했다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고생했어.
수고 수고.
다음 주에 봅시다.
들어가셈, 들어가셈.